네, 남가주 지역에는 이번 주 토요일까지 불볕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일부 지역은 90도대 중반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각 지역 한인사회 소식 종합하겠습니다.
한인이 다수 거주하는 애나하임 힐스 지역에서 광견병에 걸린 박쥐 사체가 발견됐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보건국은 지난 12일 사우스 컨트리 힐스 로드와 사우스 몰로 드라이브에서 죽은 채 발견된 박쥐에서 광견병 바이러스 양성 반응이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보건국은 박쥐를 만졌거나 접촉한 주민은 즉시 연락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7번 전철의 페인트 보수 작업이 다음 달부터 시작됩니다. 뉴욕시 트랜짓은 잭슨하이츠 74 스트릿역에서 코로나 111 스트릿역 사이 구간에서 진행돼 써니사이드와 롱아일랜드 시티 등 서쪽 구간으로 보수 작업을 넓힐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저지 주정부가 또다시 폐쇄 위기에 처했습니다. 필 머피 주지사가 부자 증세 등을 통해 부족한 세수를 충당한다는 계획에 대해 주의회는 판매세와 소득세 대신 법인세를 올리는 방안을 내세우며 팽팽하게 맞서고 있어 타결이 힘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덜러스 국제공항의 톨로드 요금이 내년부터 인상될 예정입니다. 메트로폴리탄 워싱턴 공항국 위원회는 덜러스 톨로드 요금을 기존 3.5달러에서 4.75달러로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인상안은 올가을 최종 확정을 거쳐 내년 1월부터 발효됩니다. 시애틀 최고층 빌딩에 마련된 전망대가 오는 28일 재개장합니다. 다운타운 콜롬비아 센터는 스카이뷰 전망대가 최근 보수 공사를 마무리하고 재개장한다며 360도까지 보이는 전망대를 통해 마운틴 레이니어와 마운트 베이커, 스페이스 니들, 다운타운 등 모든 명소들을 볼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